에이, 이런다고 내가 뭘 하나. 똥방구 직접 찍어내는 걸 봐야지. 이게 무슨 뭐 인력 거래하는 것도 아니고.
커피는 아메리카노죠.
일단 거기 가서 좀 합시다.
커피는. <coughs> 목이 사레가 걸렸어.
제품인지 아닌지는 확인해내지 않겠습니다. 어제 내 후라이팬 갔어. 요즘 그 감별 기술이 발달해서
커피는 아메리카노가 맛있죠.
지역에서
자, 오늘
내 시간이 많습니다.
투명 언더코팅 제가 오늘 시공을 하면 어떻게 좋은지, 그리고 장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거래하고 안 하고 즉시 내 자리가 가지고
자, 일단 투명 언더코팅은 일단 코팅막 형성할 때, 자, 투명한 막이 형성이 되잖아요. 일단은 보통 다른 언더코팅 같은 경우에는 회색, 검정색, 어디는 파란색도 있더라고요. 하여튼 이렇게 코팅막이 형성이 되는데, 왜 코팅막은 투명으로 해야지 차에 좋냐, 그걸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일단은 저희가 코팅막을 형성한다는 의미는 그 부위에 부식이 안 나게끔 그 보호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그 코팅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회색이든 검정색이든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색깔이 들어가 있으면은 속면에서 부식이 시작되면은, 우리 자동차 속면에는 자동차 배수로라고 그러죠. 물이 빠지는 데도 있고 물이 흐르는 곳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체 구멍도 많이 뚫려 있고, 그 구멍으로 염화칼슘이 들어가고 물이 들어가면 염화칼슘은 녹아요. 그래가지고 내부 부식이 시작되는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이너왁스 작업을 하죠. 내부 부식을 막기 위해서는. 근데 그 이너왁스 작업만으로는 내부 부식을 완벽하게 100% 막을 수가 없어요. 그 이너왁스 작업을 한다고 해서 100% 막아진다, 그렇게 말을 하는 곳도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100%라는 거 없어요. 눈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그 기계로 360도 회전되는 기계 장비가 있어요. 그걸로 쫙 뿌린다고 해도 100% 한다고 치자고요. 하지만은 내부 방청제는 짧으면 2년, 길어야 3년인데 제가 무한질주가 봤을 때는 보통 2년 주기라고 보시면 돼요. 내부 방청제는. 그거 10년 평생 가지 않아요. 내부 방청제는. 그래서 염화칼슘이 침투가 되고 그 안쪽으로 흐르게 되고 물이 침투가 되고 그러면 내부 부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겉에 표면, 그러니까 즉 보호를 해주는 코팅제는 투명으로 해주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맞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투명 언더 코팅은 투명한 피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부식이 나더라도 부식이 나더라도 안쪽에서 부식이 나더라도 겉면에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관리가 매우 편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일단은 보통 코팅제, 언더 코팅제는 딱 뿌리면은 그러니까 뭐 아스팔트 같이 딱 굳은 상태에서 보호만 해주는 역할이에요. 철판에다가. 그러니까 철판에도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미세 홀들이 엄청나게 많단 말이에요. 그 홀에 침투를 해서 피막을 형성을 해야 되는데, 일반 코팅제는 그냥 피막만 형성해서 보호를 해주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방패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방패를 들고 그냥 버티기 하고 있는 거예요. 버티기. 그 코팅 피막으로 침투를 해서 그 철판 자체를 잡아주는 게 아니고 그냥 보호만 해준다는 생각으로 그냥 얘는 그냥 염화칼슘을 받아서 쳐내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철판을 보호를 해야 되는 거예요, 코팅제는. 근데 투명 언더 코팅제 같은 경우에는 철판 미세 홀까지 다 침투를 해서 코팅막을 형성을 하기 때문에 일반 코팅제하고는 뭐 자체적으로 만드는 목적, 만들어낸 목적, 그리고 보호를 해내는 목적 자체가 틀린 코팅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영상으로 한번 제가 한번 사진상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너클 드라이브 샤프트 지금 쪽 사진인데 언더코팅 시공이 불가능한 부위라 이렇게 부식이 난 사진을 보시고 있습니다. 투명 언더코팅은 이런 곳까지 전부 침투해서 보호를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MS 폴리머를 시공된 사진인데 저희 손님께서 너무 잘못됐다 시공이, 지금 보시면 저거 개판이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저렇게 시공을 해놔가지고 저한테 문자를 주셔가지고 확인을 부탁드린 사례예요. 이런 사례는 절대 있으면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근데 손님께서 비싼 돈을 하셨는데 매우 속상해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머플러 코팅도 저희가 하는 업체가 있고 안 하는 업체가 있는데 머플러 코팅을 안 하면 저렇게 부식이 시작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저희 러스트플로에서는 투명 언더 코팅을 좋은 거를 쓰면서 머플러 코팅제까지 5년 보증을 해드리니까 손님들이 매우 좋아하시고 정말 만족해 하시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본 기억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왜냐하면 머플러 코팅을 시공해놓고 보증을 안 해주는 곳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머플러 코팅을 해주고 언더 코팅은 저희가 뭐라 그럴까 보증을 해주잖아요. 근데 머플러 코팅은 왜 보증을 안 해줄까요? 머플러 코팅도 보증이 꼭 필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는 디스크 쪽인데요. 제가 매번 강조하는 거지만 디스크 엄청 중요해요. 왜냐하면 시간이 1, 2년만 지나도 저렇게 부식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코팅을 해주는 순간 추후에 정비를 하더라도 타이어를 탈착하기 쉽기 때문에 코팅을 꼭 해줘야 되는 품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거는 지금 언더코팅을 시공한 사례인데, 저렇게 속면에서 녹이 올라오면은 저렇게 코팅제를 뚫고 나오기 전까지 일반 코팅제는 알 수가 없어요. 부식이 나도. 그래서 투명 언더코팅을 꼭 시공을 해야 된다는 거를 설명해 드리고 싶고, 일반 코팅제는 저런 틈새 틈새, 일반 언더코팅제죠. 틈새 틈새를 침투하지 못해서 저렇게 무조건 부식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침투형 코팅제, 투명 언더코팅이 아니더라도 침투형 코팅제 시공이 꼭 필요하다고 저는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 러스트스탑 투명 언더코팅 침투형 코팅제 영상이고요. 영상이 아니고 사진이죠. 아무리 복잡한 부위라고 해도 전부 시공이 가능해요. 전기장치는 절연 코팅 기능까지 가능하며 틈새 틈새 철판 접합 부위까지 시공이 가능하고 완벽하게 침투를 코팅막을 형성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퓨즈박스에도 코팅이 가능하고 전류 트러블 방지, 엔진룸 코팅도 항상 신차 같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코팅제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투명 언더코팅 시공에 대해서 지금 설명해 드렸고, 제 나름대로 장점과 단점을 설명해 드린 것 같은데, 이해하시는 분도 있고 이해 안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제 나름 설명을 드린 거니까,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전화 문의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 무한질주의 전화기는 열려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